핑크퐁. 여기 구독해.
수리수리 수리링 마법쇼를 시작합니다.
알록달록 변하는 마법 셔츠 수리수리 수리링 셔츠! 쭉쭉 늘어나는 마법 바지 수리수리 수리링 바지!
폴짝폴짝 춤추는 마법 구두 수리 수리 수리링 구두.
우와, 멋져요. 계속해서 함께 만나볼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마법 장갑 수리수리 수리링 장갑!
무엇이 나올까 마법 모자 수리 수리 수리링 모자.
셔츠! 바지! 구두! 장갑! 모자!
다음에 또 만나요.
유튜브에서 핑크퐁을 검색해주세요.